창세기 3장 1절부터 우리 3절까지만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부터 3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죄의 잉태에 대한 이야기, 죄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창세기 1, 2장을 보면 창세기 1장은 이제 물질 중심의 창조, 날짜별로 첫째 날, 둘째 날 창조하신 이야기요. 또 2장은 이제 사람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중심으로 세상을 창조한 그런 이야기가 이제 나왔다고 할 수 있죠. 이제 3장은 이제 죄입니다. 죄가 싹트는 이야기. 헬라어로 하마르티아, 잘못이나 죄라는 말로 쓰이는데, 이 죄라는 단어는 원래 이 그리스어 헬라어로 보면 하마르티아는 과녁을 벗어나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과녁이라는 게 뭡니까? 그 이제 화살이 가는 목표를 벗어나는 것. 그래서 이것을 규범에서 위배된다. 가야 할 길을 가지 않고 엉뚱한 길을 간다. 이것을 죄라 표현합니다. 또 한자어로 죄는 이 아닐 그릇될 비자를 그릇된 일을 하여 이 법망에 이 뒤에 위에 있는 이 넉사머리 이 그물망자가 이제 있어서 그릇된 일을 하여 걸려 법망에 걸려 그물망에 걸린 자들을 범죄자 또는 죄라고 표현하고 있죠. 자, 오늘은 이제 뱀을 이야기하며, 뱀은 바로 사단의 전형이었죠. 또 옛날에 옛뱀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죄악의 정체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 죄악을 뱀으로, 사단을 뱀으로 표현했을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뱀은 소리 없이 다가온다는 거죠. 구렁이 담 넘듯 한다는 그런 표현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게 우리 곁으로 다가오는 죄악의 속성을 의미하고 있고, 또 이제 그 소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속삭임과 같다.
그래서 로마서 7장에 보면 내 안에 죄의 법 아래로 내가 사로잡혀가는 것을 보는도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듯 마귀는 우리에게 틈을 탑니다. 틈을 탈라 몰래 들어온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4장 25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붐을 품지 말라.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분노와 이 죄 속에서 그 틈을 타는 것, 틈을 타고 찾아드는 것이 사단 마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가룟 유다의 마음에 들어간 사단에 대해서 요한복음 13장 27절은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말씀하고 있고, 로마서 7장 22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우리 속에 역사하는 이 사단의 역사, 우리 속사람 속에 역사하는 사단의 역사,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하나님과 법과 싸우는 내 지체 사르크스 속에 있는 다른 법이 있음을, 그리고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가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늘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다가오고 또한 우리를 속삭이는 소리로 다가오며 우리를 사로잡는 그게 죄악의 정체고 또한 사단 마귀의 정체임을 얘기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 깨어 기도하는 삶, 근신함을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죄를 이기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매에도 장사가 없듯 여러분 죄에도 장사가 없기에 우리는 죄를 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임을 얘기하죠. 시편 1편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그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기 전에 여러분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 점점 심해지는 그 죄악, 사단 마귀에 가까이 하지 않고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죄를 이기는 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죄악은 오늘 말씀에 보면 지나친 지혜 속에 있음을 죄악은 얘기합니다. 3장 1절을 보면 뱀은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가장 간교하다. 이 간교라는 단어가 늘 말씀드리지만 원래 슬기롭다, 지혜롭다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지나치게 지혜로웠다. 뱀은 지나치게 지혜한 자가 지혜가 지나침으로 그는 죄악으로 간다는 것이죠. 전도서 7장 29절 나의 깨달은 것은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들이 많은 꾀를 내었느니라. 죄는 바로 많은 꾀로부터 나타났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 지혜가 정말 남에게 유익이 되고 남들을 위한 그런 좋은 지혜가 되면 좋은데 그 지혜가 지나쳐서 자기가 가진 지혜를 동원해서 남을 것을 뺏으려고 하고 사기를 치고 거짓을 만드는 것, 이것이 많은 꾀인 것이죠. 전도서 7장 16절 그러므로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케 하려느냐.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의인이란 말이 나쁜 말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지나친 의인이란 어떤 사람을 얘기할까요? 즉 독불장군의 자기만 옳다고 하는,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의인, 자기는 정직하다는. 또 지나친 의인 속에는 여러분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은 굉장한 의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뒤에 있는 세리를 향해 이야기하면 내가 저 사람처럼 죄 짓지 않고 내가 십일조도 하고, 여러분 이것은 어리석은 의인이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의인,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어려움을 당하는 의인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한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고 그랬어요. 바로 지나친 지혜는 바로 지혜가 아니라 간교이기 때문입니다. 지식에는 두 가지의 길이 있어요. 지식이 지혜가 되고 호크마가 되고 명철이 됩니다. 아는 것이 힘이 되는, 즉 지식이 지혜가 되고 그 지혜가 우리의 삶에 힘이 되는. 그러나 여러분 지식이 또 지혜가 되고 또 지나쳐서는 간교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는 것이 힘이 아니라 아는 것이 병이 되는 경우, 그것 때문에 결국 자기를 망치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욥기 28장 28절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지혜자가 되되 여러분 악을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악을 떠나는 것이, 악과 함께하는 것이 바로 지나친 지혜요. 그것이 바로 죄를 우리에게 이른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하죠.
공부해서 남 주냐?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공부해서 남 줘야 되고 돈을 벌어서도 남 주냐? 남 주는 게 아니라 남 주자, 남을 위해 줄 줄 아는 지혜로운 자가, 이게 지혜입니다. 그런데 공부해서 남을 주냐 하며 줄 것이냐 하면서 자기만을 위해 산다면 그것은 지나친 지혜가 되고, 돈을 벌어서도 자기를 위해서만 쓰는 사치하는 자가 되고, 성경이 그런 자들을 향해 뭐라 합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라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죄악의 특징, 사탄의 특징은 세 번째, 하나님과 이간질하는 자입니다. 여기 보면 사단이 하와에게 이렇게 묻죠. 참으로 먹지 말라 하더니, 참으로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이 참으로라는 말 속에는, 이 말 속에는 바로 오히려 하나님의 신적인 진실성을 의식해 하고 그분의 신적 권위를 무시하는 목적이 있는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사단 마귀를, 뱀을 이간자라, 참소하는 자라, 요한계시록 22장 10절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 마귀는 그래서 디아볼로스라 해서 중상모략하는 자, 참소하는 자, 즉 이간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는 자가 바로 뱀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죄악의 몇 가지 특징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 속에 소리 소문 없이 다가와서 우는 사자처럼 다가오는 것도 아니에요. 아주 구렁이 담통 붙듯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하나님과 이간질하는 자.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지혜를 나를 위한 지혜로, 이기적인 지혜로 만들고 결국 지나친 지혜, 간교한 자를 만드는 것이 오늘 죄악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어리석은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지혜, 욥기 28장 28절처럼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악을 떠나는 참된 명철 위에 서는 아름다운 지혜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창세기 3장 1절 말씀을 통해 사단 마귀의 정체에 대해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심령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속에 소리 소문 없이 다가와서 주님 하나님과 이간질하는 그 사단 마귀의 정체를 우리가 밝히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늘 주님 우리에게 주어지는 아름다운 지혜를 지나친 지혜로 만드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간교한 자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직한 지혜요. 그 지혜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웃에게 아버지 정말 득이 되는, 이웃에게 귀한 덕이 되는 아름다운 지혜야 되건만, 우리는 그 지혜를 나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만을 위해 사용하려 하고 또한 하나님과 이간질하려는 그런 지혜, 지나친 지혜가 우리 속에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지나친 지혜자, 지나친 의인 되지 않도록 주님 앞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지혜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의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된 모습들, 이기적인 모습들을 이 새벽에 벗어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